자, 처음부터 일 층부터 차근차근 다시 올라가 보자. 일단 이걸 들어가서 뒤집어. 우무기의 구슬을 사용. 신기루가 둘러싸인다. 이 다음에 여기서 음, 여기 좀 지나갈게. 시작부터 참 힘들게 하는구나. 여기서 일단은 이 층으로. 여기지, 그니까. 내려가. 그리고 그 다음 이 층에서 삼 층을 가야 되는데 저 길 셋 중 아무거나 들어가도 되나? 일단 가보자. 아, 좀 가자. 일로 갔어. 끝에서 오른쪽이었나 여기서? 어, 어, 맞구만. 일로 가면은 삼 층이고. 맞지? 어, 삼 층 맞고, 여기서는 그럼 지금 여기서 왼쪽으로 가는 길이 아마 아직 막혀있을 거란 말이야. 어, 샷달 아직 못 치웠고. 그럼 이쪽 삥 돌아서 히호 지나서 요 잔해 밑으로 해서 가면 여기가 사 층? 맞지? 어. 그리고 이벤트가 얘였지? 어, 얘. 어, 맞아, 맞아, 맞아. 잡동사니 찾아달라고. 그리고 숟가락. 그러면 여기서 이제 할 수 있는 게 없단 말이지. 그럼 여기서 한번 뒤집어 볼까? 어디였냐? 여기 있다. 다시 원래대로. 구슬을 사용. 사라진다. 그러면 어, 길 좀 저쪽으로 다시 아래로 갔어야 됐나? 일단 여기는 막혔고, 이쪽? 저번에 여길 내려갔다가 말았었나? 어떻게 했었더라? 기억이 안 나네. 일단 여기 지도 한번 다시 보자. 음, 이렇게 했었지. 이걸 한번 열어두자. 오케이. 이거를 저번에 왜 안 열었지? 못 봤나? 여는 걸 몰랐었구나, 애초에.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하고, 어디를 안 가봤었냐 내가. 음, 잠깐 지도 좀 보면서 생각하자. A, B, O, 음, 음? 잠깐만. 아, 여기도 스위치 있구나. 올려, 올려, 올려. 그래, 그래, 그래. 이거를 왜 안 하고 있었는지는 모르겠네. 그리고 다시 지도. 그러면 막힌 길은 이걸로 다 이어는 졌을 테고, 저기 저장하는데 저쪽을 내가 이어지나 이제? 아, 막혀있지 저쪽은 아직. 이거 이제 뒤집으면은 저쪽으로 갈 수가 있겠고. 다시 지도. 그러면 어딜 가봐야 될까? 음, 그 다음은 그럼 어디를 가면은 되나? 계속 내려가야 되나? 잠깐, 지도 아래층 어떻게? 저 안쪽을 내가 확인을 안 했었나? 내려가, 내려가, 내려, 내려, 내려와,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여기서 어, 여기서 왼쪽 방. 여기를 안 봤잖아. 빈 방 다 돌아다녀야 되는데 이제. 여기는 또 반응이 또 달라 또. 어디선가 중얼거리는 목소리가 들린다. 뭐라고 하는데? 여기구만! 그 집회차는 잡동사니 친구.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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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찾았어. 그럼 저번에 눈앞에서 그러면 내가 안 갔었던 거네. 그럼 여기 뒤집어야지. 지도 한번 다시 보자. 아, 이게 아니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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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맞지? 어, 맞아. 어. 이제 저쪽 느낌표 있는 데 가서 뒤집고 다시 이쪽으로 오면 되는 거야. 길 막히고 그런 거 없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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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사용하고 다시 뒤집어 빨랑. 신기루에 쌓이고 뒤로 돌아. 로가 아까 그 자리 여기서 오케이, 오케이. 잠깐, 나 어디로 와 있는 거야 지금? 여기가 아니잖아. 응? 맞지? 어. 여기서 이쪽. 그래서 이쪽. 엥? 아! 잉? 저기 눈앞에 매달려 있는 게 보이는데 지금 여기가 구멍으로 막혀 있었구나. 가만 있어봐. 그러면은 절로 가, 절로 가, 절로 가, 절로 가. 구멍으로 뛰어내려야 되나? 아, 응? 뭐 어떻게 된 거지? 잠깐만. 머리야, 이래봐. 지도. 일단 이쪽으로 와. 오면은 음, 잠깐만. 얘 지금 맞게 되는 건가? 어, 어, 에, 어, 이, 응? 아, 맞, 맞지? 어, 맞, 맞, 어, 응? 잉?
あん君。あああ、第一華道であった悪魔。
에, 어떻게 돌아다니다 보니까 찾았네. 여기가 이 층.
ああ、スプーンだって？
어. 너 상태가 별로 안 좋아 보이는데 말은 집착하네 좀.
うーん。
음.
そう。よし、わかったよ。千円札探しではお世話になったからね。
이야, 의리 좀 있는데 이 친구.
ゲホゲホ。うん、僕の持ってるスプーンをあげるよ。
갑자기 상태가 안 좋아진 것 같기도 하고. 목 따는 스푼? 엥?
ついでに、チラ。助けてくれると、チラ。
<laughs>
嬉しいな、チラチラ。
구해주고 싶은데 그럼.
ついでに、チラ。助けてくれると、チラ。嬉しいな、チラチラ。
기다려봐. 일단 여기가 이 층이니까 돌아가서 그 친구한테 숟가락 좀 건네주면 어떻게 다음으로 진행이 되겠지? 여기가 맞나 근데? 사 층으로 가야 되잖아.
그러면 옆으로 올라갈 수 있나? 일로 가면 되는 거 맞나? 응? 여기가 어디야? 삼 층. 사 층으로 빨리 가려면은 음, 잠깐만. 어, 음, 잠깐, 이쪽이 아닌가? 아, 길 헷갈려 죽겠네. 이러니까 멍하니 돌아다니느라고 저기 녹화가 제대로 되는지도 모르지. 일로 가면 빠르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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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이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 가, 가. 일로 뛰어내리면은 아마 가깝지 않을까 싶은데. 일로 사 층이지. 어. 맞게 온 거지. 여기서 이렇게. 그러면 애가 어, 여기 있다. 가져왔어, 가져왔어. 친한 친구가 하나 줬어야. 가져가라. 뭔가 굉장해 보이는 스푼이잖아. 마네카타는 구멍을 파기 시작했다. 아유, 마저 파라 그래. 순식간에 뚫렸다. 실력이 좋다. 숟가락 가지고. 이걸로 이딴 장사는 안녕이다. 얍. 혼자 가는 거야? 마네카타는 천장으로 뛰어내렸다. 어허. 난 그럼 어디로 가야 된대? 다시 일단 뒤집어봐. 여기서 사 층, 다음 층으로 갈 길을 찾아야 되지 않냐? 에... 이 층을 내가 제대로 보긴 했었나? 아헤. 음, 이쪽이 그래, 저런 거 셔터 다 확인해 봐야지. 이건 반대편에서 해야 되는구나. 저길 어떻게 가야 돼 그럼 또? 에... 어쩌지? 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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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 절로 갈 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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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 여기 뭐 있지 않았나? 어디였지? 이 방. 어, 어, 그래, 그래, 그래. 니가 판 구멍 그래. 나도 갈래.
이렇게 해야지 진행이 되는 건가? 그래서 제가 이벤트 발생이 된 거고? 이러면 이쪽으로 해서 어... 일단 나가봐. 뭐야? 어디선가 목소리가 들린다. 아, 아직 파는 중인가? 뚫은 구멍으로 뛰어내려서 감옥에서 나오긴 했지만 미즈치를 쓰러뜨리지 않으면 신기루에서 나갈 수 없는 건가? 미즈치? 어, 뭔지 몰라도 그 친구를 잡아야 되는 것 같네. 오른쪽은 막혀있고 이쪽. 이쪽으로 가면은 뭐야? 이 층이야? 사 층이야? 어디야? 아, 올라가는 거구나. 올라가, 올라가. 가면은 여기서 저쪽으로 가는 셔터를 손을 댈 수 있겠지 그럼? 이 방은 뭐야? 미즈치는 위층에 있어. 아이, 그렇구만. 하지만 신기루 안에 있... 아, 알았어, 알았어. 신기루를 타고 오 층, 오 층 맞지? 오 층. 내 기준으로 오 층 맞겠지. 일단 이거 다시 열고. 오케이. 저거 올라가는 길이 어디에 여기는? 이 끝에 뭐 있나? 이쪽으로 올라가나? 이쪽으로 올라가는구나. 그러면 그냥 가도 되는 건가? 뒤집어야 되나? 음, 아마 셔터를 만져서 하는 거면은, 아니, 만져서 하는 건 뭐야? 먼저 만지게 하게끔 길이 된 걸 보면은 뒤집어야 되겠지? 오케이, 가자. 여기서 다시 신기루로 두르고, 그리고 저쪽 오 층으로. 음, 굳이 말 걸 건 없어 보인다. 가자. 이제 셔터를 연쪽으로 해서 이렇게 길 따라서 갔어, 이쪽. 그러면 오 층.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근데 왜 이렇게 다 막혀있냐?
음, 뭐지? 저 앞인가? 잠깐 그럼 치료 좀 하자. 스킬 현재. 아, 애들 만땅 채워두고. 아, 싸울 만한 애가 없단 말이야, 근데. 다 애매하게 있네. 그냥 해, 그래도. 뭐 뵐 수 있나? 없으면 없는 대로지. 뭐야? 갑자기 뭐야? 안쪽에 커다란 문? 못 봤는데? 아, 저거 문이야? 이 앞방에 용한 미즈치가 있어. 미즈치를 쓰러뜨리고 우리의 예언자 후토미미 씨를 구해줘. 아, 예언자가 여기 있어? 근데 세이브가 없냐? 응? 왜 세이브가... 여기가 신기루로 오면 안 됐나? 먼저? 세이브 하려면은? 기다려봐. 기다려봐, 기다려봐. 그냥 아까 확인해볼걸. 뭘 잔머리 굴려가지고 신기루로 이걸... 에이. 돌아가, 돌아가, 돌아가. 돌아가, 돌아가, 돌아가. 하필이면 또 끝에서 끝방이야. 어, 멀어. 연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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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타. 스킵은 없어? 스킵, 스킵. 다시 뒤로 돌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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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 층 한번 찍어보자. 잠깐 이러고 또 저기 세이브 있으면은 세이브하고 다시 또 내려와가지고 신기루로 뒤집어 쓰고. 와, 올라가, 올라가. 그래, 이게 있었어야지. 아, 뭐야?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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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아파 갑자기. 음, 여기 회복시켜주는 애들은 없는 것 같다. 그러니까 요 문,
痛い痛い痛い痛い痛い痛いです。
예. 아, 깜짝이야. 갑자기 소리 질러. 강한 유희가 느껴진다. 들어가면은 뭐 신기루 안쪽에 있다고는 했었는데 그냥 들어가면은 와하하하. 음, 그쪽에선 나에게 손가락 하나 댈 수 없다. 멍청한 놈, 이거나 먹어라. 네? 아, 그냥 쫓, 쫓, 쫓아낸 거야? 친절하네. 회복시켜주는 애 없나 어디? 회복이 하고 싶은데 이건 또 그냥 하던 대로 아무도 없다만 뜰 것 같네. 그럼 뒤집어서 오자. 휴휴휴휴, 힘들다 힘들어. 아, 길 복잡해. 도무지 외워지지가 않네. 들어가봐 이번에.
어떻게 생겨먹은 친구가 있는 거냐? 아, 뱀이야 그냥? 좀 크다 근데? 네 놈 야가 빠졌구나. 나를 몰아넣었다고 생각할 테지만 네 놈이 나를 이길 승산은 조금 덥다. 네 놈은 이 미즈치님이 직접 고문해서 잘게 찢어발겨주마. 아이 무서워. 자, 일단 어 크기는 크네. 와하하하하. 미즈치는 미즈치지만 나는 헤비급이라고. 그래 보인다. 거의 뭐 아나콘다 수준이네. 마구마구 고문해주마. 징그러. 아이 아파. 오니가 해롱해롱거리네. 일단 얘는 전격이 안 통하니까 일단 기합이나 한번 쓰고 오니로 반각을 잘해야 될 텐데 정신 차려야 되는데 정신 차려. 오케이 됐고, 이걸로 오니로 반각을 걸고, 그리고 나는 파이어에 약했었나? 오케이. 파이어로 야금야금 깎아 먹으면 되겠고, 타케는 이미 기합 들어가 있으니까 전격이 안 되니까, 아, 이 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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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 엄한 걸 넘어가고 있어. 돌격 없지 지금. 그럼 그냥 빡치기. 나쁘지 않네. 오메.